지금 김성태 의원 지역구가 난리가 났습니다.
네, 서울 강서구에 그 특수학교 설립을 두고 장애인 학부모님들과 강서 지역 주민들이 굉장히 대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이걸 처음 봤을 때는 당연히 장애인 학부모 측의 내용은 아이도 학교에 가야 된다는 입장이고, 근데 지역 주민들의 입장이 저는 왜 갑자기 이런 얘기가 나오지 했었거든요.
네. 네.
특수학교 대신에 국립한방의료원을 설치해야 된다라고 하길래 저는 도대체 그게 무슨 상관관계인지 몰랐는데 김성태 의원이 그 공약을 걸었었더라고요.
네.
국립한방의료원 건립을 그 지역에 하기로 그냥 공약을 걸어버렸는데 이게 뭐 교육청이랑 얘기가 전혀 안 됐던 거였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4.13 총선 때 강서 르네상스.
네.
아, 얘는 르네상스 이렇게 되게 좋아해. 예전에 오세훈이도 한강 르네상스 사업했잖아요.
철자는 아나 모르겠네요.
아,
<laughs> 무슨 뜻인지 알고 쓰는 건가?
아, 르네상스 더럽히지 마.
그러니까 르네상스가 부활의 의미잖아요.
네.
부활. 근데 죽은 게 이제 살아난 게 부활이라고 하잖아요. 아, 뭐 죽은 것도 없는데 막 죽었다 그러고 다시 살려낸다고 지들이. 예전에 그 막 노무현 대통령 때도 경제 죽지도 않는데 다 경제 죽었다고 얘들이 빡빡 우기면서. 그러면서 자기들 경제 더 망쳐놨잖아요.
<laughs> 말아먹었죠.
그러니까 뭘 맨날 이렇게 르네상스 타령을 해. 하여튼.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국립한방의료원 건립을 공약으로 내세웠는데 지금 지역 주민들 사이에 갈등을 유발을 하고 정작 본인은 전혀 사태 해결을 위해서 아무런 일도 안 하고 있다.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조 교육감이 이렇게 김성태 의원한테 직격탄을 날렸죠. 학교 용지에 한방병원을 지을 수 있다는 건 그가 만든 가공의 희망이다. <laughs> 네, 직격탄을.
아, 그러니까 교육감도 되게 어이가 없을 거예요.
네.
뭐 갑자기 뭐 아니, 교육감이 심지어 그랬대요. 한방의료원 설립 얘기를 지난해 총선 때 처음 들었대요. <laughs>
아니, 그 특수학교 설립부지로 예고한 게 처음이 2013년도래요.
네.
그때부터 얘기가 되오던 건데 그냥 한순간에 이렇게 뭐 만들어버렸네요.
네. 지금 이 특수학교가 없으면은 그 지역에 있는 학생들이 계속 다른 지역으로 그 교육을 받기 위해서 계속 그런 식으로 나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얼마나 불편이 초래될 것이고, 그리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학부모들이.
사실은 어떻게 봐도 절대적으로 특수학교 수가 부족한 상황인 거고, 그래서 학부모들을 무릎 꿇리면서까지 이런 상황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되게 분노할 만한 일이죠.
네, 그럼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갈등 조장은 김성태가 해놓고 지금 나몰라라는 형국인 거예요.
그죠. 주민들끼리 싸우고 있잖아요.
그렇죠. 아, 근데 이 사람 제가 봤을 때도 약간 그런 끼가 보였어. 뭐 국조 이런 거 할 때도 쇼맨십 이런 거 강하고, 그리고 뭐 자기가 중요한 거 있으면 자기가 얘기하려고 하고 그런 모습 보였거든요.
네, 책임을 지려고는 하지 않는.
그렇죠.
가장 중요한 핵심이 원래 그 자리 자체가 서울 공진초등학교가 이제 옮겨서 다른 데로 가면서 생긴 부지인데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교육부가 가지고 있는 부지란 말이죠.
네. 그렇죠.
그런데 그 부지에다가 갑자기 자기가 지역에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국립한방의료원을 짓겠다.
네.
그렇게 공약을 갑자기 내세우면서 교육부한테다가 아무런 그런 협의조차를 아예 안 하고 공약을 내버린 데다가 이제 와서 그걸 자기가 당선됐으니까 그걸 지키라 이렇게 적반하장식으로 나오고 있는 거라서 그게
네. 그렇죠.
바보 아니에요, 진짜. 아니, 강서구가 다 자기 건 줄 알아. 여기 비었네. 그럼 여기에 뭐 자기 동상도 써고 막 이것저것 하고.
음.
이런 게 포퓰리즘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런 게 포퓰리즘이에요. 예.
뽑혔다고 해서 자기가 거기에 왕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자기 맘대로 하려 그래.
그러니까 이게 일반 사인 간에도 완전히 뻥카 날린 거잖아요. 될지 안 될지 모르는데 이거 사기야, 사기.
거의 사기죄 아니에요, 이 정도면?
이건 진짜.
뭐 사람들 개인으로 치면
네, 완전 사기. 그러니까 사기 쳐놓은 거죠 지금.
그냥 까놓고 말하면 저를 당선시켜주면 교육부 땅을 뺏어오겠습니다.
<laughs>
<laughs> 이런 얘기니까.
그렇지. 아, 이거 교육, 근데 정작 교육부는 그것도 몰라.
교육부는 어리둥절.
<laughs>
몰라.
<laughs>
뭔 소리 하냐, 쟤.
네.
뭔 소리야 저게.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어 땅 주인이 송병호님이에요. 근데 제가 그 양세병님한테 잘 보려고 너 사귀면 <laughs> 내가 저 땅에다가 너 원하는 집 한 채 지어줄게. 뭐가 달라 이게.
그러니까. 근데 저는 사귀기로 해놓고 이제 병우님한테 가서 따지는 거죠. <laughs> 여기 우리 오빠가 지어주기로 했는데.
그러니까 뭐 하는 거냐고 그럼 나는 저거 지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막 이러면서 <laughs> 은근슬쩍. 아 진짜 이런 의원들이 지역에서 다선 의원이 되고 하는 행태가 이제는 없어져야 됩니다.
그니까요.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진짜.
그러니까 강서구 주민분들도 많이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사람은 그러니까 본인이 얻은 것만 있으면 언제든지 등을 돌리고 배신을 할 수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아 올해만 해도 벌써 간판 3번 바꿨잖아요. <laughs> 새누리당에서 바른정당으로, 그 다음에 자유한국당으로 다시.
와, 네.
예. 간판 업자는 신났겠어.
어.
야, 김성태 또 간판 바꾼대. 예! 막 이러면서. <laughs> 하여튼.
네.
토론위원들이 발족을 해가지고 서로 토론을 한 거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학교에서 토론을 하는데 영상을 봤거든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이게 기사 나오기로는 양측이 다 무릎을 꿇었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
네.
네, 맞아요.
처음은 사실 그게 아니고 그 장애인 학부모들이 무릎을 꿇어서라도 이거는 지어야만 하는 것이다.
네, 네.
그런 강변을 하려고 먼저 무릎을 꿇으셨어요.
네.
그런데 반대 측에서는 갑자기 쇼다 막 이런 식으로 소리를 질러요. 쇼 부리지 말아라.
아.
아,
네, 그러다가 나중에 가서는 반대쪽도 무릎을 꿇고 찬성 쪽에서도 처음 한 분이 꿇으셨는데 10분까지 이제 다 그런 대치되는 상황까지 간 거거든요.
뭐야.
네.
그러니까 이게 님비 현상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죠.
어쨌든 장애 시설이 필요한 건 맞는데 그게 그냥 내 지역은 안 된다 이거거든요.
네. 네.
그런 현상을 너무 잘 보여주는 그런 일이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혐오 시설이 아니라 그냥 그게 혐오스러운 거예요.
그 사람들이 정말 더 혐오스럽죠, 사실은.
그렇죠. 그러니까 혐오 시설이 아니라 그걸 그냥 혐오하는 거예요. 그냥 싫은 거야.
저는 거기에 대해서 되게 할 말이 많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입장도 이해는 돼요. 저희 동네 이제 성동구, 저는 성동구 사는데 성동구에 그 장애인 복지 시설이 있어요.
네. 네.
근데 거기가 이게 청계천 쪽에 있어가지고 뭐 복개되면서 막 이렇게 그쪽으로 자리를 잡고 계속 이렇게 바뀌는 동안에 연결이 좀 됐었거든요.
네.
근데 처음엔 되게 무섭게 생각을 했어요. 막 장애인들이 많으니까 사건이 있을 것 같고 막 그런 막연한 두려움 있잖아요.
음.
근데 막상 가서 보니까 너무 다들 잘해주시고 그 제가 이제 거기서 이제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가지고 그 장애인분들이 편하게 관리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주다가 나중에 군대에 가서 그걸 잘 발휘해서 업무 자동화까지 이제 개발을
네.
어.
했었던 거거든요.
네.
그런 장애 시설이 있으면은 거기 수녀님들도 계시고 뭐 간호사들도 오시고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요.
네.
그러면서 그 지역의 다양성을 되게 보장해준다? 그런 느낌 많이 봤어요.
네. 네.
병우님이 장애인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우리가 기본적으로 10대 이후에도 계속 우리가 그런 식의 의식을 갖고 있는다는 것 자체가 아직도 사회에서 얼마나 장애인이 혐오스러운 존재로 인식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사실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게 다양성이라고 맨날 입으로만 하면서 그 주변에 있는 그런 장애인 학교가 지어지는 건 또 반대를 해요.
음.
사실은 여러 가지 문화라는 게 그냥 나라 같은 걸 수도 있지만 그런 장애인 같은 다양한 그런 사람들도 다 포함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럼요. 제가 최근에 본 뉴스 중에 너무 마음이 아프고 분노했었던 뉴스가 있었는데 아들이 장애인인데 그 아이가 수영을 할 수 있게끔 하려고 결국 엄마가 그 수영장을 청소를 해줘야 된대.
아, 맞아. 네, 네.
네.
아, 저,
그걸 보니까 그날 강당에서 무릎 꿇었던 부모님들이 생각이 나더라고.
oh my god.
같은 수영장에 들어가기 싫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네.
네, 같은 물을 쓰기 싫다.
네.
더러워진다는 거예요?
네.
말이 안 되는.
그렇죠. 그래요. 1930년대 독일에 나치라는 단체가 생겨났고요. 거기서 히틀러라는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유태인을 죽여야 된다고, 우리 이웃이 아니라고, 나쁜 놈들이라고, 우리 독일의 패망의 원인이라고 막 설파를 하고 다닙니다. 계속 떠들고 다녔더니 어느 날 갑자기 주변 사람들이 자신의 이웃이었던 유태인들을 혐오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 유태인들의 상점을 이용하지 말자고 또 선동을 했더니 어느 날 갑자기 자기가 평생 단골로 다니던 가게를 혐오시설로 인식을 하고 돌을 던지면서 공격을 하게 됩니다. 이거랑 뭔 차이가 있을까요?
그리고 또 약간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모텔촌이나 유흥업소 지을 때도 안 받던 주민 허락을 <laughs> 왜 학교를 짓는데 받아야 하는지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네.
지역 주민분들이 잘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그런 선심, 그게 바로 포퓰리즘이고 그런 공약으로는 절대 강서구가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맞아요.
네. 강서구가 발전을 하기 위해서 첫걸음은 뭐냐? 강서구 구민들끼리 자신들 안에 상처받은 사람들을 서로 보듬어주고 그런 마인드를 먼저 키워나가야지 건물 그냥 그 구미에 맞는 그런 건물도 때려짓는다고 해서 지역이 발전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요. 헛공약이네요. 헛공약. 헛공약을 내세워서 의원에 당선되고 결국에는 자신의 의원직을 계속 유지하기 위한 그런 꼼수죠. 이런 짓을 해놓고 지금 아마 김성태 의원도 피켓 들러 나가느라고 이제 이거에 관심 없을 거예요.
아, <laughs> 뭐 잠깐
어떻게 되겠지 뭐 이러면서.
그렇겠죠.
발언하고 가셨다는데요.
뭐 어차피 주민들끼리 지들끼리 치고받고 싸우는데 난 거기서 잘 보고 있다가 이렇게 발만 잘 담그면 되겠지 이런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가실 때 근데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게 나가는 도중에 그 찬성 측
네.
아,
학부모가 김성태 의원님 가시지 마시고 한 말씀 해주고 가시지요 이렇게 하셨더니 갑자기 살짝 뒤돌아보더니 그냥 가셨대요.
네.
<laughs>
네. 지역 주민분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그런 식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렇다는 것 자체가 되게 분노할 만한 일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갈등 조장은 김성태가 해놓고 지금 나몰라라는 형국인 거예요.
그죠. 주민들끼리 싸우고 있잖아요.
그렇죠. 아 근데 이 사람 제가 봤을 때도 약간 그런 끼가 보였어. 뭐 국조 이런 거 할 때도 쇼맨십 이런 거 강하고 그리고 뭐 자기가 중요한 거 있으면 자기가 얘기하려고 하고 그런 모습 보였거든요.
네, 책임을 지려고는 하지 않는.
그렇죠.
가장 중요한 핵심이 원래 그 자리 자체가 서울 공진초등학교가 이제 옮겨서 다른 데로 가면서 생긴 부지인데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교육부가 가지고 있는 부지란 말이죠.
네. 그렇죠.
그런데 그 부지에다가 갑자기 자기가 지역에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네. 이거 없을 거예요.
네.
뭐 갑자기 뭐 아니, 교육감이 심지어 그랬대요. 한방의료원 설립 얘기를 지난해 총선 때 처음 들었대요. <laughs>
아니, 그 특수학교 설립부지로 예고한 게 처음이 2013년도래요.
네.
그때부터 얘기가 되오던 건데 그냥 한순간에 이렇게 뭐 만들어버렸네요.
네. 지금 이 특수학교가 없으면은 그 지역에 있는 학생들이 계속 다른 지역으로 그 교육을 받기 위해서 계속 그런 식으로 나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얼마나 불편이 초래될 것이고 그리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학부모들이.
사실은 어떻게 봐도 절대적으로 특수학교 수가 부족한 상황인 거고, 그래서 학부모들을 무릎 꿇리면서까지 이런 상황을 만들.
네, 그럼요. 지금 김성태 의원 지역구가 난리가 났습니다.
네, 서울 강서구에 그 특수학교 설립을 두고 장애인 학부모님들과 강서 지역 주민들이 굉장히 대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이걸 처음 봤을 때는 당연히 장애인 학부모 측의 내용은 아이도 학교에 가야 된다는 입장이고, 근데 지역 주민들의 입장이 저는 왜 갑자기 이런 얘기가 나오지 했었거든요.
네. 네.
특수학교 대신에 국립한방의료원을 설치해야 된다라고 하길래 저는 도대체 그게 무슨 상관관계인지 몰랐는데 김성태 의원이 그 공약을 걸었었더라고요.
네.
국립한방의료원 건립을 그 지역에 하기로 그냥 공약을 걸어버렸는데 이게 뭐 교육청이랑 얘기가 전혀 안 됐던 거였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4.13 총선 때 강서 르네상스.
네.
아, 얘는 르네상스 이렇게 되게 좋아해. 예전에 오세훈이도 한강 르네상스 사업했잖아요.
철자는 아나 모르겠네요.
아,
<laughs> 무슨 뜻인지 알고 쓰는 건가?
아, 르네상스 더럽히지 마.
그러니까 르네상스가 부활의 의미잖아요.
네.
부활. 근데 죽은 게 이제 살아난 게 부활이라고 하잖아요. 아, 뭐 죽은 것도 없는데 막 죽었다 그러고 다시 살려낸다고 지들이. 예전에 그 막 노무현 대통령 때도 경제 죽지도 않는데 다 경제 죽었다고 얘들이 빡빡 우기면서 그러면서 자기들이 경제 더 망쳐놨잖아요.
<laughs> 말아먹었죠.
그러니까 뭘 맨날 이렇게 르네상스 타령을 해. 하여튼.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국립한방의료원 건립을 공약으로 내세웠는데 지금 지역 주민들 사이에 갈등을 유발을 하고 정작 본인은 전혀 사태 해결을 위해서 아무런 일도 안 하고 있다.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조 교육감이 이렇게 김성태 의원한테 직격탄을 날렸죠. 학교 용지에 한방병원을 지을 수 있다는 건 그가 만든 가공의 희망이다. <laughs> 네, 직격탄을.
아, 그러니까 교육감도 되게 어이.